인사이트, 김재유 기자 등호 돌싱글즈 유소민이 이덕연에게 섭섭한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십구일 방송된 에서는 커플들의 동거 일상이 공개됐다. 이날 이덕연은 아들이 자꾸 걸린다. 우리 말고 다른 사람들이 현실적 어쩌구 하지 않았나. 둘이 좋으면 만나는 거지 뭘 따져 그랬는데 막상 나도 그렇게 되더라. 생각이 많아지더라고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이에 유소민은 일단 너랑 나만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반박했다. 그러면서 이래서 촬영하기 싫었다며 보통 연애를 하거나 호감이 있으면 표시하지 않나. 그런데 내가 나한테 그러는 걸 못 느꼈다고 말해 충격을 안겼다. 유소민은 나만 너한테 얘기한다는 생각이 든다. 내가 물어보는 것만 대답하고 나한테 호감도 없는 것 같은데 동거하는 것 자체가 힘들 것 같더라. 나를 궁금해하는 것 같지도 않았다. 그래도 좋게 동거하려고 이것저것 준비했는데 전혀 그런 것 같지 않더라며 속상한 마음을 드러냈다. 유소민의 폭탄 고백에 이번엔 이덕연이 서운함을 토로했다. 이덕연은 내가 속앓이를 많이 하는 것 같다. 그런 감정들로 지금까지 얘기를 안 하고 있었다는 게 나는 좀 속상하네 라고 말했다. 이어 너한테 선 그은 적도 없고 관심 없지도 않았다. 나한테 알아보고 노력하고 싶다 했을 때 그것 때문에 생각을 바꾸고 어렵게 선택한 것이라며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사실 지인을 공개한다는 것도 많이 노력했다고 생각한다. 변하는 나의 감정에 솔직해지자 싶었다고 덧붙였다. 한편 돌싱글즈 이는 돌싱 남녀 팔 인이 두 번째 웨딩로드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 로맨스 전쟁을 벌이는 데이팅 프로그램이다.